맹자가 살던 시대는 춘추전국 시대였어요. 왕들이 엄청나게 횡포랑 폭력을 행사하고 있었던 때라고요.
음.
근데 그때 사람들은 왕은 천자, 하늘에서 정한 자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왕을 함부로 비난하지 못했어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죽으니까 하늘이 나를 버렸다. 어, 라고 생각을 했죠.
어.
근데 그때 맹자가 이렇게 얘기해요.
음.
성선설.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선하게 태어났다.
그렇죠.
측은지심. 어린아이가 우물로 빠지려고 하면 구해주지 않고서는 견디지 못하는 측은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 그런데 저 왕은 사람이 눈앞에서 죽어가는데 눈빛 하나 변하지 않으니 인간이 아닐 거다. 인면수심. 인간의 면상을 한 짐승일 거다. 그러니 저가 천자일 리는 없다. 저런 왕을 내쫓아도 죄를 짓는 것이 아니다. 역성혁명론. 하늘이 나를 버린 줄 알았는데 왕 저놈의 새끼가 인간의 탈을 쓴 짐승 같은 새끼였구나.
음.
내쫓아서 죽여버리면 왕을 죽였다는 게 아니라 짐승을 죽인 거나 다름없는 행동이라 하니까 새로운 백성을 위하는 왕을 세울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 맹자가 그 시대의 사람들에게 위로와 해법을 제시한 측면이 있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우리가 철학 속에서 배우고 있는.
음. 어.